제가 말씀드렸죠? 역대급 커리가 발매될 거라고. 예, 안녕하세요. 마스터욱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엄청난 소식을 갖고 왔습니다. 국내 최초로 발매되기 전에 볼 수 있는 유일한 신발 언박싱 채널, 바로 마스터욱 채널에서 커리10 리뷰를 준비를 했습니다. 언더아머 코리아의 도움으로 여러분들께 커리10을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제가 프리미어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역대급 커리가 될 거라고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신어봤을 때 느낌은 초반부터 설레발을 치자면 느낌이 온다. 느낌이 와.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내일 여러분들의 구매 가이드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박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다 좋은데 이런 박스 우려먹기는 조금 별로인 것 같아요. 어쨌든 커리 로고가 들어가 있는 화이트 박스에 커리의 10번째 시그니처가 발매가 됐습니다. 먼저 소식을 알려드릴 건 뭐냐면 국내 온라인 발매는 바로 내일 10월 21일 날 언더아머 코리아 홈페이지를 통해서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매장에서는 10월 28일 날 18만 9천원에 발매가 되니까 확인하셔가지고 구매를 싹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발은 이렇게 생겼죠. 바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설레발을 치는 여러 이유가 있죠. 커리가 8, 9에 와서 계속 UA Flow cushioning을 쓰고 있고 이번에 와서는 지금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엄청난 양의 UA Flow 쿠션이 들어갔습니다. 신발만 딱 봤을 때는 형 뭐야 또 똑같이 복사 붙여넣기 한 것 같은데 라고 하지만 전작과 지금 비교를 해서 보시면 엄청난 힐 쪽의 cushioning과 함께 밑에 쪽에 cushioning이 들어가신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일단 발을 넣었을 때의 느낌은 뭔가 느낌이 옵니다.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언더아머가 신발을 줘가지고 내가 이런 극찬하는 게 아니죠. 발을 딱 담갔을 때 우리 설레발 있잖아. 딱 느낌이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빠르게 같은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사이즈는 정 사이즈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작과 길이감 이런 것들은 비슷한데 이 신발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지금 보시기에는 큰 특징이 없고 달라진 게 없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신었을 때 느낌은 발바닥 쪽이 굉장히 넓적합니다. 커리가 1과 2는 이게 약간 네모진 느낌의 어떤 착화감을 주는데 커리 8과 9 이런 느낌들은 약간 이렇게 동그란 느낌들이었죠. 그래서 딱 봤을 때 굉장히 비슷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1, 2의 느낌이 나는 약간 네모진 느낌. 그 네모진 느낌이 뭐냐면 발을 신었을 때 지상부로 발을 눌러주는 느낌 자체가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미묘한 차이지만 어떤 그런 착화감에서 오는 느낌도 좋고 신발의 밸런스나 그런 부분에서 일단은 조금 더 좋은 점수를 갖고 있고요. 뭐 shoelace hole을 그렇게 멋부리지 않았기 때문에 잘 잠깁니다. 커리 9에서 가장 아쉬웠던 것들은 마지막 shoelace hole이 좀 아쉬웠는데 이 녀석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위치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커리 9에서 조금 발목 쪽에 피팅이 헐거웠던 아쉬운 점들을 약간 보완을 했고 앞쪽에 보시면 이 shoelace hole에도 sulfur 쪽에도 이렇게 플라스틱 같은 느낌으로 10의 느낌을 표시했고 이 밑에 쪽에도 10의 가드를 표시를 했는데 이 sulfur 부분에 있는 이 녀석이 신발끈을 당기면 당길수록 이 발등을 눌러주는 효과가 굉장히 생각보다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디테일들 나쁘지 않고 어쨌든 전반적인 발의 압박이나 피팅감들 이런 것들은 전작보다도 느낌이 훨씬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피팅 부분에서도 괜찮다라고 같은 얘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접지 부분을 보면 거의 패턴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또 항상 얘기하는 내구성의 문제라든가 야외 코트에서 거친 데서 농구를 하게 되면 어쨌든 지우개 outsole처럼 많이 지워지긴 하겠지만 실내 코트에서 커리를 여지껏 8, 9를 신어봤다면 아시겠지만 안쪽에서 좋은 코트에서 뛰시는 분들에게는 또 극상의 접지력과 함께 굉장히 말랑거리는 cushioning을 보여주기 때문에 접지는 충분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녀석이 접지와 함께 조금 더 안정적인 느낌 뭐냐면 이 가드 쪽 여기 보이십니까? 이쪽에다가 또 플라스틱을 댔습니다. 제가 그 전에 영상에서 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플라스틱 가드를 댔기 때문에 힐 컵 쪽의 뒤틀림을 더 막아줬고요. 그리고 바닥에 보시면 이 10을 상징하는 X 크게 플레이트가 들어갔습니다. 전작 아이들도 플레이트가 있었는데 이만큼 강하게 들어가 있지가 않았죠. 그래서 커리가 UA Flow 쿠션을 쓰고 굉장히 유연하고 가볍게 만들면서 신발 자체가 소프트해졌는데 뒤틀림에 좀 약했던 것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도 완벽히 보완을 했습니다. 뒤틀리는 게 8, 9에 비해서 훨씬 더 안정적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발바닥을 보면 아실지 모르겠지만 계속해서 느낌이 뭐냐면 이 네모진 느낌, 그러니까 이게 둥근 느낌이 아니고 약간 이렇게 네모진, 이게 뭐라고 표현을 해야 돼? 아쉽네요. 일단 그런 네모난 느낌이 계속적으로 안정감을 주기 때문에 전작과의 느낌들보다는 하여튼 그런 불편함들이나 아쉬움들을 조금 더 보완한 느낌이 확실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cushioning. 제가 얼마 전에 커리 1 프로트로를 말씀을 드리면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 커리10에 쓰여지는 UA Flow 쿠션이라고 하는데 그 전작의 UA Flow 쿠션들보다는 말랑거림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다라고 얘기를 드렸었는데 이 녀석 같은 경우는 물리적으로 양도 좀 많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확실히 더 말랑거립니다. UA Flow 쿠션 차라리 나는 이런 느낌으로 더 말랑거리게 아예 가는 게 더 좋다라고 느껴지고요. 그래서 midsole, outsole이 없는 midsole만으로도 어떻게 대체를 하기 때문에 이런 말랑거림이 발에 즉각적으로 좀 전해지기 때문에 그런 느낌들이 훨씬 더 좀 극대화됐다. 얘네가 맨날 말로만 뭐 8에서 9 때도 그런 얘기 했지. UA Flow 쿠션이 뭐가 개선됐대. 하지만 그때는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확실히 10에서는 느낄 수가 있어요. 물론 양이 많아져서 그런 걸 수도 있긴 하겠지만 어쨌든 제 느낌에는 확실히 좀 더 말랑해지고 소프트한 느낌이 훨씬 더 있습니다. 어퍼의 질감도 괜찮습니다. 사실 9에서도 어퍼의 질감은 괜찮았어요. 그래서 전반적인 어떤 안정감, 특히 힐 컵 쪽도 그렇고 사이드, cushioning, 밑에 이 플레이트 여러 가지들이 안정적이니까 이런 것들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커리 89를 괜찮게 신었다면 이건 무조건 가야 되는 느낌이 옵니다. 아마 여러 가지 컬러가 나올 거고요. 지금 NBA 개막도 했고 커리 지금 날아다니고 있고요. 언더아머 축하해. 이번에 하여튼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전 곧 차카리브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